안녕하세요, 아이엠수비입니다. 오늘 셀프 드라이는 이렇게 아이롱 기계가 필요합니다. 아이롱 기계로 예전에는 웨이브 드라이를 했었잖아요. 오늘 드라이는 웨이브가 아닌, C컬도 아닌 좀 더 쉽고 색다른 드라이 연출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롱 드라이기가 필요해요. 이거는 미리수가 삼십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백사십 도로 저는 설정해서 드라이를 할 거예요. 일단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샴푸하고 말리고 그리고 왔습니다. 빗으로 그냥 빗질을 해서 결정리를 할게요. 빗질을 한 다음에 핀셋으로 이렇게 파트를 나누시고요. 그리고 아이롱 기계로 천천히 결정리하고 하는 방법은 천천히 저희 매직 C컬 드라이한 것처럼 천천히 빼고요. 여기 끝에 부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끝 부위를 C컬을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한 바퀴 돌려서 빼줘서 이렇게 C컬 모양을 만드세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아웃으로 중간에 반대 방향으로 꺾어주시는 거예요. C컬, 아웃컬 이렇게 해서 뜸을 들여주시고 이렇게 놔주시면 이렇게 약간의 컬이 생기죠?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윗단 그래서 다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물결 모양을 드라이를 할 거예요. 자, 다음 컷. 어쩐 일이야?
안녕하세요. 촬영 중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너무 자연스럽게 오시네. <laughs> 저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laughs> 오늘 아니 오늘 아 하세요. 촬영하시던 거 하셔야죠. 고고고.
오신 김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고기 사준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촬영하고 계시네요.
제가 사실 너무 놀랐어요. <laughs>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아, 이따 오신 김에 우리 다온님 옆에서 저희 촬영하는 거 좀 봐주세요.
아, 네.
네네.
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C컬을 끝에를 먼저 잡고요. 일, 이, 삼, 사, 오 빼주시고요. 식혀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거 밑에 단 맨 처음에 한 거 있죠? 그거에 맞춰서 아홉 컬을 꺾어주시고요. 그리고 빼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내려주세요. 음, 그러면 뭔가 연결이 됐죠. 어, 연결 안 됐다 하면 그 전 거 했던 거랑 다시 합쳐서 다시 해줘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맨 위에 있는 것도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희 다온님은 저의 귀염둥이 제자이자 형홍친, 저희 샵의 스타일리스트로 근무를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제 귀염둥이고요. 네.
한숨을. <laughs>
네. 아, 너무 빨리 와갖고요. 제가 너무 당황했어요. <laughs> 원래 오늘 다온님이랑 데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나가기 전에 이렇게 너무 빨리 올 줄 몰라갖고. 다온님 오늘 오신 김에 같이 뭔가 하나 영상 기록을 남길까요?
아, 그럴까요?
네.
고기는 좀 이따가?
네. 고기는 좀 이따 사줄게요. 날 잡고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고기 먹으러 왔어요.
음. <laughs>
<laughs>
다온님, 다온님은 평상시 셀프 드라이를 어떻게 하세요?
네. 음, 저는 그냥 지금처럼 가볍게 C컬 드라이 정도?
음.
아니면은 조금 포인트 주고 싶다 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말아서 요런 식으로.
음. 음, 그래요? 그러면 좀 이따 다온님 셀프 드라이 하는 영상 한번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알려줘 드려볼까요? 어때요?
네?
음.
음, 그럼요.
그럼 어렵지 않은데 셀프 드라이인데.
그럼요.
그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단씩 한 단씩 해주시면 되시고, 꼭 굳이 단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냥 물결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에 C컬 C 일, 이, 삼, 사, 오 빼주세요.
풀어주시고 C컬이 잡혀있는 게 보이시면 아웃으로 한번 또 잡고, 할 때 이렇게 쫙 당기시면 안 돼요.
왜요?
당기면 여기가 늘어져서 컬이 안 이쁘게 잡히거든요.
음.
음. 알면서 이렇게 포인트를 알려주시네요. 왜요? 하고. 네, 좋아요. <laughs> 방해하러 온 건 아니죠?
아유, 아니죠.
네. <laughs> 그렇대요, 여러분. 오늘 쉬는 날인데 우리 다온님이랑 같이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우리 다온님이 고기 귀신이거든요.
아, 고기는 일주일에 열네 번 먹을 수 있어요.
그럼요. 고기는 사랑이죠?
그럼요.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슬슬슬슬 작업을 합니다. 오늘 이 드라이는 어떤 거냐면 물결 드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물결 드라이를 꼭 굳이 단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윗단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맨 처음에는 아랫단부터 시작했잖아요. 윗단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위에서부터 C컬 잡고 밑으로 내려오는 컬 모양으로 C, 아웃, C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아웃으로 잡고요. 그리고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또 잡아서 다시 C컬로 천천히, 이게 지금 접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인으로 꺾어주세요. 는 이렇게 저처럼 짧은 머리는 이렇게 그냥 돌려주셔도 돼요. 모양이 다 굳이 똑같이 떨어질 필요는 없거든요. 다온님 심심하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심심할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한번 해볼래요?
어, 네. <laughs>
한번 해봐요, 그러면.
그럼 반대쪽은 제가 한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혀주시고요. 이게 여러분 뜨거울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얼굴 쪽이라 이런 데 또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열기구 사용하실 때는 항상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접으면서 아웃으로, 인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러고 나서 여기 앞에 있는 머리 있죠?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바깥으로 S컬 하는 거 응? 모양을 잡아서 일, 이, 삼, 사, 오 앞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죠? 이렇게 하고 식혀주시고요. 아이롱 드라이 하실 때는 뜸을 들여줘서 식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바로 빗질을 하시면 컬이 늘어지시니까 꼭 유의하세요.
유의하세요.
그래서 여기 또 볼륨 알려드렸죠? 이렇게 왔다 갔다 일, 이, 삼, 사, 오 하고 나서 빼주시고 일, 이, 삼, 사, 오 식혀주시고 볼륨 살고 나서 앞에 드라이도 이렇게 해주시고 일, 이, 삼, 사, 오 해준 다음에 다시 끝에 컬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식혀주시고 빗질.
오. 오.
이제 반대편은 우리 다온님이, 제가 절대 하기 귀찮아서 시키는 건 아니고 다온님 보고 한번 부탁을 해볼까요?
네, 제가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네.
핀셋으로 나눠서 올려주고
음.
밑에 C 끝까지 C <laughs> 넣어주시고 빼주시고 식혀주시고 모양 잡아서.
C. 어, 전문가의 손길인가요?
아이, 그럼요.
음.
제자인데요. 반대쪽으로 아웃 해서 빼주시고 식혀주시고.
어우.
아우.
거울도 안 보고 잘하네, 우리 다온님.
그 위에 또 in을 말아줍니다.
이는 안쪽 방향으로 된 C컬이에요.
안쪽 방향으로 된 C컬을 해서 이렇게. 와!
두 번째 딱 고!
와, 다음 단! 근데 되게 이거 긴장되네요. 카메라가 있어서 그런지 엄청 긴장되네요.
그쵸?
자, 똑같이 밑에도 C, in, 바깥쪽으로 아웃 그리고 그 위에는 안쪽으로 인.
음.
슉슉. 반을 안 묻혀도 된다 했으니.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원장님께 배우는 이상. 나름 원장님께 배운 노하우?
음. 우리 다온님이 참 뿌듯하네요. 하, 제가 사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네, 인정합니다.
맨날 까불까불거리던 애가 벌써 이렇게 세월이 빠르네요.
그래도 나름 어렸을 때 저희 만났잖아요. 저 어렸을 때.
아, 네, 잠깐만. 아, 눈물 나네.
에이, 눈물 안 나시면서 원장님 진짜 눈물 났어요?
아니에요, 안 났어요. 눈 봐요. 초롱초롱하죠? <laughs>
<laughs> 아, 났어야 되는데.
음, 괜찮아. 아직 그런 것 같고 온라인은 아니야. 근데 다온님, 저 이거 너무 뻗쳐서 좀 안 이쁜 것 같아요. 여기 다시 잡아주세요.
자, 그럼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죠?
아웃.
아웃으로 한번 S컬을 만들어줍니다.
S컬을
그러면 모양 잡아서
시켜주시고요.
켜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네, 다 됐어요. 이것도 맞춰주라.
네, 원장님. 네, 원장님 말씀, 말씀은 되게 잘 들어요.
말, 말 잘 듣는 거 맞나요?
항상. 네. 항상 잘 듣죠.
네.
괜찮나요?
네, 좋아요. 요렇게 형태가 다 맞춰졌고요. 저희가 맨 마지막에 뭘 바르죠?
에센스.
오일을 바르죠? 음, 오일.
오일.
이렇게 오일을 반 펌프 정도 펌프를 하신 다음에 많이 바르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렇게 마무리감으로 바르실 때는 소량만 발라주시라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발라요. 이렇게.
원장님 이뻐요.
이게 아유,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오늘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복잡하기도 했었죠. 평상시에 하지 않던 방식이라서 맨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시기도 하실 거예요. In, out, in, out 이런 식으로 이 동그란 봉고데기로 이렇게 형태만 잡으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형태를 만들어서 스타일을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스타일 어떤가요?
너무 이뻐요.
네, 다온님은 평상시에 하는 스타일이 이렇게 C컬하고 또 어떤 스타일을 하세요?
C컬하고 여기서 조금 더 강하게 이런 식으로 C컬을 하던가 아니면은 요거를 살짝 식혀주는 작업에서 앞으로 삐치는 작업을
음. 음. 다온님이 게스트로 와주셨으니까 드라이를 어떻게 하실 건가요?
원장님하고 조금 비슷하게 해서 물결로 포인트를 준 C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 물결 쉽지 않을 텐데?
원장님께 배운 게 있으니까.
물결로 포인트를 준 C컬 드라이래요, 여러분. 두 번째 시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아이엠수비였습니다. 여러분, 바이.
아! <laughs> 소리는 왜 나오는 거야?